안녕하세요. 행복씨앗입니다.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하락 마감했습니다. 코스피는 0.23% 그리고 코스닥은 0.03% 하락 마감했습니다. 시장 수급이 들여다보면은 외국인 투자자 빼고는 코스피에서 개인하고 기관들이 다 팔았습니다. 그리고 코스닥에서는 개인들만 순매수를 했습니다. 업종별로 들여다보면은 외국인들이 이 전기전자 업종 엄청나게 순매수를 많이 했습니다. 그리고 그 외 업종들도 매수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기관들 같은 경우는 시장이 좀 올라서 이렇게 단기 차익 실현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외국인들은 점점 더 시장의 물량을 계속 모아가고 있습니다. 우리 코스피 지수를 들여다보게 되면 2700포인트 훌쩍 뛰어넘어 가지고 그것도 갭 상승을 했습니다. 또 외국인들이 그동안 좀 팔다가요, 갑작스럽게 이렇게 매수를 하면서 시장에 이렇게 들어 올렸습니다. 그 외국인들이 저렇게 수급을 장악을 했을 때 가장 큰 문제점이 바로 우리가 물량을 모아갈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. 외국인들이 물량을 이렇게 모아가는 과정에서는 이렇게 급락도 있기 때문에 물량을 갖다가 우리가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도 있는데, 외국인들이 물량을 딱 틀어지고 올라가게 되면 조정도 어설프게 이렇게 조정이 되고 갈 때는 또 갭으로 팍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따라가기가 굉장히 곤란합니다. 또 시장 수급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 외국인들이 최근 일주일 동안에 3조 가까운 돈을 순매수를 했습니다. 지금 기관들 같은 경우는 수급적 돈으로 절대로 외국인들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. 시장에서 주식은 다수결 원칙에 통하는 데가 아닙니다. 돈 많은 데가 그냥 이기는 데입니다. 뭐 돈이 많으면 많은 만큼 시장의 물량을 더 많이 가지고 놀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주식 투자는 돈 많은 세력들이 가는 방향으로 따라가야 되는 겁니다. 외국인들이 저런 식으로 큰 돈을 들고 와서 이렇게 순매수를 하는데 우리는 계속 그냥 따라가야 되겠죠. 기관들은 지금 무시해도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. 오래전부터 이 기관들이 외국인들하고 이렇게 필적할 만한 상대가 안 되는 우리 시장은 정말로 외국인들을 가지고 노는 그런 시장이 되어버렸죠. 자, 세력들이 공통으로 매집하는 종목 들여다보면은 14개 종목이 있는데 좀 들여다보면은 일단 LF 있죠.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좀 관심을 가져볼 만합니다. 최근 들어서 외국인들이 저렇게 막 쥐고 잡아 올라가니까 특별하게 참 매수 타이밍을 잡기가 참 어렵죠. 그래도 간간히 좀 괜찮은 종목들이 있으면 조금 비싸다 싶어도 과감하게 들어가는 게 좋아요. 또 그리고 작은 수익에 만족하지 말고 조금 진득히 좀 가지고 있는 게 시장에 상승할 때는 훨씬 더 유리합니다. 자, LF는 지금 단기적으로 좀 올라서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일단 관심 종목으로 등록을 하되 조금 기다렸다가 들어가는 게 좋겠고, LG전자 같은 경우는 이게 아래도 한 며칠 전에도 말씀드렸죠. 상승 추세 평범한 구간으로 접어들게 되면은 그때 관심을 가져봐도 되겠습니다. 이 종목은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서 좀 기다려야 될 것 같고, LS 같은 경우는 현 시점에서 들어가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. 이거는 상승 추세 평범한 구간입니다만은 너무 많이 올랐어요. 그래서 지금 들어가기가 좀 곤란한 그런 상황입니다. 녹십자는 빨간색이 훨씬 더 많죠. 빨간색이 많다는 것은 상승 여력이 있다는 겁니다. 더하기 빼기 했을 때, 그죠? 이거는 앞서 본 종목들 중에서 아니면 오늘 본 종목 몇 종목 안 봤지만 현재 가장 좋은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어요. 이런 것들은 현금 흐름만 좀 더 재무 상태 이런 것들만 좀 더 들여다보면 되겠죠. 녹십자 홀딩스도 괜찮은 상황입니다. 삼성 SDI도 괜찮아요. 단기간 좀 올라서 들어가기는 그렇습니다만 기다렸다가 충분히 이것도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관심 종목을 이것도 등록해 둘 필요가 있겠습니다. 아모레G 같은 경우도 괜찮죠. 요거는 마찬가지입니다. 그 상승 추세 평범한 구간으로 접어들게 되면 관심을 가져볼 만하죠. 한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. 상승 평범으로 들어가면 이것도 관심을 가져볼 만합니다. 현대 로템은 이거는 접근해도 돼요. 오늘 들어가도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근데 두 개밖에 안 남기 때문에 하나 빼면은 그렇게 많은 상승을 보기 어렵겠지만, 기대하기 어렵겠지만, 그래도 요거는 관심을 가지고 접근해 볼 만한 그런 상황입니다. 시장이 이렇게 쭉 조정이 될 때 계속 우리가 찾아봤는데 마땅한 종목들이 별로 없잖아요. 그 가운데서 이렇게 마땅한 종목이 보이면 그냥 우리는 과감하게 좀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. 왜냐면은 올해 같은 경우는 수출 쪽이 괜찮다. 그래서 수출 관련 종목들이 많이 올랐죠. 그러면은 내년이 되면, 올해가 지나고 내년이 되면 또 내수 쪽도 괜찮다고 볼 수가 있겠지요. 지금 현재 뭐 나라 경제 관련 지표들이 좋아진다 하더라도 국민들이 체감하기 좀 어려운 그런 상황이에요. 그런데 어쨌든 한국으로 돈이 들어오고 그 돈이 다시 국내에서 풀리게 되면은 내수 쪽도 따라가게 되기 때문에 이제 수출 관련주 뭐 따라가기 부담스러운 가격까지 올라왔잖아요. 억지로 무리해서 따라가지 말고 이미 버스 떠난 건 떠난 거고 다음 타자가 내수라면은 내수를 갖다가 쭉 하나, 즉 외국인들도 전기전자 운송장비를 제외하고 이렇게 보면 나머지 업종 있죠. 이것들은 그냥 내년을 보고 들고 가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돼요. 그럼 전기전자 지금 간다고 해서 굳이 이쪽으로 우리가 갈 필요가 없습니다. 이것들 모아 가다 보면 우리 차례가 옵니다. 그러니까 주식 투자는 졸졸 2등 투자 전략을 해서 이런 건 괜찮아요.
이렇게 떨어지다가 세력들이 매수해서 탁 올라갈 때 다소 높지만 이렇게 2등 먼저 이렇게 매집한 걸 보고서 아, 요 돈을 담보로 해서 요때 따라가는 건 괜찮아요. 상승 초기에 따라가는 건 괜찮다 이 말이에요. 근데 그럼 상승 초기 어떻게 알 거냐? 이건 알 수가 있죠. 왜냐하면 이 정도 된 종목들도 우리가 발견하니까 상승하고 난 다음에 상당 부분 어떻게 지난 종목들도 우리가 쉽게 발견하기 때문에 오늘 본 종목만 하더라도 이렇게 이제 막 초기로 접어드는 종목이 좀 있더라 합니까? 그죠? 그러면은 이런 종목들 더 갈 거라고 따라가는 것보다는 이제 막 떨어졌다가 요 국내 내수 관련 종목들처럼 떨어졌다가 조금 계속 아직 방향을 위쪽으로 틀지 않은 것들 관심 종목으로 지켜보고 이렇게 조금 이제 틀어 올라오면 다소 상승폭이 낮다 하더라도 그냥 이런 거 잡아두는 게 훨씬 편해요. 그러니까 이런 거 따라가는 것보다 이런 것들은 현재 시장의 중심에 딱 놓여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 보이고 괜찮은 요소들이 많이 나옵니다. 그래도 이런 것들 유혹을 뿌리치고 이런 것들 잡아두는 게 나아요. 결과적으로 오른 것은 앞으로 이렇게 떨어질 일만 남았다 보면 되고, 떨어진 거는 오를 일만 남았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. 기다리다 보면 이렇게 내 순서가 옵니다. 시장에 상승할 때 딱 두 가지만 조심하면 돼요. 추격 매수해서 역사이클 타는 거하고, 또 그리고 어설프게 계속 종목을 이렇게 바꿔가면서 작은 수익에 만족을 해서 진득히 들고 있지 못하고, 차라리 들고 있으면 훨씬 더 큰 수익이 났을 텐데 그냥 짧게 짧게 하다 보니까 날려먹는 거예요. 왜 그런 일이 벌어지냐면 코스피 차트를 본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조금 주가가 계속 이어지는 것 같아도 이렇게 갭이 있어요. 갭. 시초가가 이렇게 갭으로 날라오르는 부분이 있습니다. 상승장에서는 이렇게 갭으로 뚝뚝 날라올라요. 물론 하락할 때 떨어질 때도 갭으로 이렇게 하락을 하는데, 이렇게 상승할 때는 이렇게 갭으로 막 날아가는 부분들이 많아요. 그러면은 매일 사고 팔아버리게 되면 그냥 가만히 앉아서 먹는 이 갭을 먹지 못합니다. 그래서 차라리 그냥 가만히 들고 있으면 이렇게 상승이 되는 부분도 먹을 수가 있고 또 역사이클도 안 걸릴 수가 있습니다. 가장 상승장에서 안 좋은 게 역사이클 타서 괜히 내만 사면 떨어지는 것. 또 그리고 잦은 매매를 통해서 작은 이익에 그냥 묶고 떨어지다 보니까 맨날 수익은 내고 실제 수익이 나요 나고 하지만 지나고 나서 보면은 차라리 가만히 들고 있었던 것보다 훨씬 더 못한 결과를 초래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상승장에서는 그냥 묵묵히 있으면서 그냥 내 순서 기다리는 게 낫습니다. 지금 같은 경우 수출 관련 종목들이 많이 나갔다 그러면 내수 관련 종목들도 내 차례가 오기 때문에 차라리 그쪽으로 물량을 모아두는 게 훨씬 더 편하겠죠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